자, 드라이버 비거리를 확실하게 낼 수 있는 한 가지, 공을 탄도 낮게 이렇게 공을 보내실 수가 있는 아주 아주 경쾌한 샷이 나올 거예요. 안녕하세요, 프로골프 박승재입니다. 요즘 필드 나갈 때 주로 이제 새벽 경기가 많이 좋죠. 드라이버를 그래도 비거리 있게 힘차게 잘 날려야만 또한 경쾌하게 즐겁게 공을 칠 수도 있고, 그리고 아이언샷도 덩달아 잘 칠 수가 있겠죠. 드라이버 비거리를 확실하게 낼 수 있는 한 가지, 클럽 샤프트로 하면 안 돼요. 지금은 alignment stick, 주로 이제 alignment stick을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없으신 분들도 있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alignment stick 하나씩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거리 낼 때 양쪽 허리턴, 이 리드미컬한 요런 허리턴이 중요하시다는 건 다 알 거예요. 그런데 가장 셀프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 이 말랑말랑한 alignment stick으로 일단 허리춤에다가 벨트를 껴주신 상태로 기둥이나 어떤 백에, 골프 백에 사운드 소리를 한번 느껴주셔야 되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백스윙. 그리고 허리턴이 들어갈 때 여기서 스틱을 한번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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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처럼 한번 세게 세게 튕겨주세요. 사운드 소리가 날 수 있게 연습을 해주셔야만 공을 힘차게 임팩트 있게 빵 하고 칠 수가 있어요. 클럽으로 하시면 안 돼요. 클럽 샤프트 <laughs> 부러질 수 있어요. 지금처럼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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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고 나서 지금의 동작을 조금 이미지를 상기해서 보시면 클럽을 잡고 이제 간단하게 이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 하프 팔로스루, 다시 들어와서 팔로스루, 이렇게 왼쪽에서 클럽을 소리를 또 한번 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클럽을 공 뒤편에 놔주고 한 가지만 허리턴만 생각해 주시고 나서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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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 주시고 나서 공을 한번 힘차게 빵 쳐보는 거예요.
그러면 필드 나가서 이 힘의 전달이 발바닥과 무릎, 하체 쪽으로 들어가면서 빵 하고 공을 탄도 낮게 이렇게 공을 보내실 수가 있는 아주 아주 경쾌한 샷이 나올 거예요. 연습을 잘 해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로 편히 질문 주세요. 박승재 프로였습니다.